안녕하세요. 당구여신 아프로디테입니다. 오늘은 하이원리조트 LPBA 챔피언십 1라운드인 PPQ 라운드가 진행이 됐습니다. 오늘의 경기 결과 다같이 알아보겠습니다. A조 첫 번째 그룹입니다. 손수민 선수가 이은경 선수에게 20대 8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박정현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정수빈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김효주 선수가 이재현 선수에게 16대 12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이우주 선수가 고성미 선수에게 20대 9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김효주 선수와 이우주 선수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가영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고성미 선수, 당구레슨 1타 강사 당달TV의 당달님 여자친구인데 유튜브에서 볼 때는 곧잘 치던데 시합은 만만치 않은가 봅니다. A조 두 번째 그룹입니다. 최혜정 선수가 박혜린 선수에게 13대 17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이화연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히다오리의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조혜은 선수가 이한희 선수에게 24대 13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응우옌 호앙앤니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황민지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A조 세 번째 그룹입니다. 하야시나미코 선수가 박효선 선수에게 11대 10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전어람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최지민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김혜경 선수가 김명화 선수에게 20대 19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전혜린 선수가 이경현 선수에게 21대 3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김혜경 선수와 전혜린 선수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이미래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전혜린 선수 화이팅입니다. A조 네 번째 그룹입니다. 김성은이 선수가 김성화 선수에게 14대 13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정다혜 선수가 이효재 선수에게 17대 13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김성은이 선수와 정다혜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권발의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김성은일 선수가 정경옥 선수에게 18대 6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전지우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다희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다음은 B조입니다. B조 첫 번째 그룹입니다. 오소연 선수가 이다솜 선수에게 17대 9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전지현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진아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김경자 선수가 김효정 선수에게 25대 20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김효정 선수 대진운이 안 좋았네요. 에버 1점을 치고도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강유진 선수가 정수현 선수에게 15대 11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김경자 선수와 강유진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민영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강유진 선수 이번에는 해설보다 경기하는 모습을 오래 보고 싶어요. 강유진 선수 화이팅입니다. B조 두 번째 그룹입니다. 이윤혜 선수가 위카르 하야트 선수에게 15대 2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서유리 선수가 이주희 선수에게 22대 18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이윤혜 선수와 서유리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보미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이지은 선수가 박가은 선수에게 25대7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이지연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이마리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B조 세 번째 그룹입니다. 이수경 선수가 박수현 선수에게 21대 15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박예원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보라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황진선 선수가 류세정 선수에게 13대 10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이선영 선수가 이미정 선수에게 24대 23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황진선 선수와 이선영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백민주 선수와 만나게 됩니다. B조 네 번째 그룹입니다. 김용원 선수가 윤경남 선수에게 16대 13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이다정 선수가 김민정 선수에게 23대 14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김용원 선수와 이다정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상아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김보민 선수가 최보비 선수에게 20대 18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오도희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사카이 아야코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다음은 C조입니다. C조 첫 번째 그룹입니다. 김지연 3 선수가 민정희 선수에게 16대 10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오지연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고은경 선수가 김은희 선수에게 25대 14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장가연 선수가 김별 선수에게 25대 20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고은경 선수와 장가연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민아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C조 두 번째 그룹입니다. 박다솜 선수가 김보경 선수에게 15대 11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서지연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한지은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김사랑 선수가 우이인 선수에게 16대 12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김한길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최혜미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C조 세 번째 그룹입니다. 김도경 선수가 김한나 선수에게 16대 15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심지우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임정숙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강승현 선수가 이올리비아 선수에게 21대 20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오수정 선수가 김유민 선수에게 21대 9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강승현 선수와 오수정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차유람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C조 네 번째 그룹입니다. 오수민 선수가 김채연 선수에게 21대 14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양혜영 선수가 황다연 선수에게 18대 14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오수민 선수와 양혜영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임경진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고바야시 료코 선수가 이유나 선수에게 25대 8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장혜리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이명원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다음은 D조입니다. 윤영미 선수가 박초원 선수에게 19대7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서한솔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한슬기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김보름 선수가 김정혜 선수에게 19대 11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이성경 선수가 용현지 선수에게 16대 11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김보름 선수와 이성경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혜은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D조 두 번째 그룹입니다. 선주아 선수가 소지혜 선수에게 15대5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최정선 선수가 김명희 선수에게 15대 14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선주아 선수와 최정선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이신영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송민지 선수가 송민정 선수에게 21대 16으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최현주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김세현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D조 세 번째 그룹입니다. 이지연이 선수가 최보람 선수에게 18대 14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정은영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이우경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이담 선수가 한은세 선수에게 17대 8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박수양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강지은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D조 네 번째 그룹입니다. 하윤정 선수가 최지영 선수에게 23대 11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정혜진 선수가 박정민 선수에게 15대 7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하윤정 선수와 정혜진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스롱피아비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한수아 선수가 이윤희 선수에게 18대 14로 승리하며 PQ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PQ라운드에서 부전승으로 올라온 김정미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64강에서 정보윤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PPQ 경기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부전승 19명을 제외하고 90명이 펼친 PPQ 라운드에서 25점을 다친 선수는 5명뿐입니다. 김경자 선수 25점, 에버 1.250으로 가장 좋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지은 선수 25점, 에버 1.000을 기록했습니다. 고은경 선수 25점, 에버 0.926을 기록했습니다. 장가연 선수 25점, 에버 1.087을 기록했습니다. 고바야시 료코 25점, 에버 1.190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낮은 점수를 기록한 선수는 위카라야트 선수입니다. 2점, 에버 0.072를 기록했습니다. 가장 낮은 점수로 PQ에 진출한 선수는 하야시나미코 선수입니다. 11점, 에버 0.367을 기록했습니다. PPQ 라운드를 온종일 지켜보고 있으면 안 걸릴 수 있으니 주의해주시고 결과는 아프로디테를 통해서 확인해주세요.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언니 아들, 오빠의 아들, 안녕!